먼저 컴퓨터 전원을 켜주세요. 화살표가 가리키는 것이 전원 버튼입니다. 다음은 모니터를 켜주세요. 전원 모양을 누르시거나 밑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마우스 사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마우스는 좌우로 움직여서 사용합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싶으시다면 왼쪽 버튼을 눌러주세요. 화면에 보이는 화살표를 커서라고 부릅니다. 인터넷을 하고 싶으시다면 마우스 커서를 이동해주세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두 번 눌러주세요. 글자나 숫자를 입력할 수 있는 키보드입니다. 다음은 복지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검색창으로 커서를 이동하여 울산 중구노인복지관을 검색합니다. 돋보기 모양을 누르거나 키보드에 엔터를 눌러주세요. 울산 중구노인복지관을 눌러줍니다. 복지관 홈페이지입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하시면 복지관 소식과 사업에 대한 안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가요? 상단의 배너를 보시면 알림마당이 있습니다. 알림마당에 마우스를 올려놓으신 후 공지사항을 눌러주세요. 현재 복지관에서 진행 중인 프로그램 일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뉴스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뉴스를 클릭해 주세요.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뉴스 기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분야를 누르신 후 원하는 기사를 클릭하시면 기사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복지관 유튜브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검색창에 유튜브를 검색해 주세요. 유튜브 검색창을 한번 클릭한 후 울산 중구노인복지관을 검색합니다. 복지관 채널이 보이시죠? 한번 클릭해 주세요.
원하는 동영상을 클릭한 후 즐겁게 감상해 주세요. 이제 컴퓨터를 종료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X 표시를 찾아서 클릭해 주세요. 인터넷 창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왼쪽 하단에 창문처럼 생긴 버튼을 눌러주세요. 전원을 누릅니다. 시스템 종료를 눌러주세요. 컴퓨터가 종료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컴퓨터 모니터 전원을 꺼주시면 컴퓨터가 완전히 종료됩니다.